안녕하세요. 바디컨트롤과 씰스토어가 함께하는 UDT 체조 오십이 개 동작 두 번째 팔 운동 시간입니다. 팔 운동은 어깨 유연성을 향상시켜주는 동작으로 준비 동작은 엄지발가락부터 뒤꿈치까지 완전히 모아주고 차렷 자세로 준비합니다. 네. 하나 구령에 뒤꿈치를 들면서 양팔을 머리 위로 번쩍 올려줍니다. 일단 팔꿈치는 완전히 펴져 있고 두 팔은 곧게 펴져 있어야 됩니다. 둘 동작에 뒤꿈치를 바닥으로 내리면서 손을 뒤로 당겨줍니다. 네, 당겼던 반동을 이용해서 한 바퀴를 돌리면서 반복 횟수를 세줍니다. 네, 마지막 동작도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완전히 펴주고 뒤꿈치를 들어주시면 됩니다. 바로 자, 팔 운동 삼 회 반복해 보겠습니다. 팔 운동 삼 회 준비 시작! 하나, 둘,
하나,
하나, 둘,
둘,
하나, 둘,
셋.
그만. 팔 운동을 하실 때는 어깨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정점 동작, 팔이 펴지는 동작에서 뒤꿈치를 좀 들어주시는데 어깨를 부드럽게 돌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금주의 UDT 체조 팔 운동이었습니다.